현재 삶에 얼마나 만족하는가? 당신은 자신의 삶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릴 자유가 있다고 느끼십니까? 당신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의지할 사람이 있습니까? 그 세계 행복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십삼 년 사십일 위에서 이천이십삼 년 오십칠 위로 떨어졌고, 오이시디 더 나은 삶의 지수를 보면은 이천십일 년 이십사 위에서 이천이십이 년에 삼십이 위로 하락을 하였습니다. 오늘날 우리 사회의 가장 심각한 문제가 저출생이다, 또 지방 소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, 저는 바로 이런 문제가 우리 사회가 행복하지 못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사실 행복은 기본적으로 주관적이죠. 그때 사람마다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행복을 그 측정하는 건 쉽지는 않습니다. 예를 들면은 물컵에 물이 반만 있을 때 어, 어떤 사람은 아유 물이 반밖에 없네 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, 어떤 사람은 어, 물이 반씩이나 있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잖아요. 그럴 경우에 누가 더 행복하냐? 그럼 아무래도 물이, 더, 물이 반씩이나 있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행복하겠죠. 그런 것처럼 이게 사람마다 그 이 다르기 때문에 쉽지가 않습니다. 그래도 공통적으로 말하자면 음, 지수를 측정하는 방법이 있는데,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세계 행복 보고서를 보게 되면은요, 여기는 그 주관적인 만족도를 측정하기 위해서 뭐라 물어보냐면 전체적으로 볼 때 현재 삶에 얼마나 만족하는가 이렇게 물어봅니다. 그 다음에 그 자기 자신에 대한 어떤 그런 효능감 또는 삶의 선택의 자유를 묻기 위해서는 당신은 자신의 삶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릴 자유가 있다고 느끼십니까? 라고 물어보고요. 건강에 대해서는 당신의 건강 상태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또 사회적 지원을 묻기 위해서는 당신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의지할 사람이 있습니까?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하게 되죠. 지금 우리가 그 우리나라 행복지수를 다른 나라와 비교할 수 있는 자료가 두 개가 있습니다. 우선 하나 세계 행복보고서가 있는데, 그 세계 행복보고서에 따르면 우리나라의 순위는 이천십삼 년 사십일 위에서 이천이십삼 년 오십칠 위로 떨어졌고, 오이시디 더 나은 삶의 지수를 보면은 이천십일 년 이십사 위에서 이천이십이 년에 삼십이 위로 하락을 하였습니다. 그 세계 행복보고서를 놓고 보면은 우리나라의 그 일 인당 GDP는 이십팔 위니까 백사십삼 개국 중에 상위 그룹에 속하죠. 그런데 삶의 만족도가 매우 낮고 사회적인 지원, 삶을 선택할 자유, 부패 인식 등이 하위권에 머물러 있습니다. 결국은 이 극심한 경쟁이죠. 이 속에서 각자 도생의 삶을 살고 있기 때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.
사실 우리가 얼마 전까지도 우리는 이웃사촌이라는 말이 있을 만큼 공동체 정신이 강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행복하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 사회가 물질주의가 지배하는 획일적 사회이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사실 그 공부 잘하는 사람들이 왜 모두 법대나 의대를 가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게 사실 굉장히 심각한 문제인데요. 공부를 잘한다고 못한다, 이거 자체가 무슨 이제 우리 한국식 개념인 것 같고, 어쨌든 사람들은 각자 하고 싶은 일이 있을 거란 말이죠. 예를 들면 이런 거죠. 나는 음악이 하고 싶고 음악에 소질이 있다 생각을 해. 근데 부모가 뭐라, 야 이놈아 밥도 못 먹어. 그걸 왜 하려 그래? 이런 식으로 이제 못하게 하잖아요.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버느냐 못 버느냐 하는, 이제 각자가 자기가 하고 싶은 일 또는 잘할 수 있다 생각하는 일을 할 수 있도록 한 나라가 좋은 나라다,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. 이 성장을 하면서 사실 불평등하고 양극화가 매우 심, 심해졌습니다. 이 상위 일 퍼센트가 차지하는 자산의 비중을 보면은요, 어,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십사 퍼센트입니다. 근데 이것이 과거에 한 십 년 전에 비교해 보면은 이십삼 퍼센트에서 올라가 늘어났거든요. 반면에 하위 오십 퍼센트의 비중은 오 점 육 퍼센트밖에 되지를 않습니다. 자산의 가진 비중이. 그 다음에 이 성별, 학력별, 계층별 격차도 매우 심합니다. 그 이코노미스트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유리천장 지수라는 것이 있죠. 성평등을 어, 측정하는 이 지수가 있는데 이 조사가 시작된 이후에 십 년째 꼴찌입니다. 그것도 압도적으로 꼴찌입니다. 그리고 학력별로 보면은 고졸은 대졸의 육십삼 퍼센트 수준이고 중소기업 노동자는 대기업의 절반 수준입니다. 예, 이만큼 그 격차가 심한 거죠. 뿐만 아니라 세대 갈등도 매우 심각하고요. 특히 문제되는 것은 빈곤이 대물림하고 있다는 겁니다. 과거에 우리가 개천에서 용난다 이런 말을 했는데 지금은 개천에서는 미꾸라지도 안 난다 뭐 이런 말이 있습니다. 어쨌든 간에 빈곤의 대-, 대물림이 심각한 문제고요. 내 삶이 행복하지 못한데 결혼해서 아이를 낳는 게 쉽지 않죠. 내가 지금 불-, 어, 행복하지 않은데, 마찬가지로 지역의 삶이 불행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서울로 서울로 몰려든다 생각을 합니다. 어느 나라 행복할까요? 그 참, 어, 따지기 어려운데, 일단 뭐 자료를 보면은 핀란드나 덴마크나 노르웨이나 스웨덴 같은 북유럽 노르딕 국가가 행복 수준이 높습니다. 특히 핀란드가 지금 최근에 육 년 연속 일 등을 차지해서 주목을 어, 받고 있는데, 핀란드 사람이 왜 행복한가 하는 그 이유를 들어보면은 우선 교육이나 의료 등 같은 사회 서비스가 무료로 제공됩니다. 그런 강력한 복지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의 기본적인 생활의 안정을 보장하고 있는 거죠. 그 다음에 소득 격차가 적고 남녀 간에 또는, 어, 이 소수자들을 포함해서 대단히 평등한 사회이고요. 또 정부에 대한 신뢰와 시민 간의 사회적 신뢰가 높습니다. 예를 들면은, 에, 핀란드는 세금을 사십 퍼센트 이상 내잖아요. 세금을 많이 내면은 그럼 그만큼 나라가 나를 잘 챙겨준다 하는 신뢰가 있는, 음, 거죠. 뿐만 아니라 가보시면 알지만은 자연 환경이 대단히, 에, 좋죠. 그리고 일과 삶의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. 많이 일하지 않아요.
그리고 특히 중요한 거는 이 물질적인 풍요보다는 내적 만족과 소박함을 중시하는 핀란드 사람들의 문화가 있습니다. 이 그 문화를 시수라고 하는데요. 이 문화도 대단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다른 사람에 대한 이제 관용, 기부 이런 것도 많을 테고, 그러니까 여러 가지 조건이 어, 세계 행복보고서 조사에 맞는, 항목 조사에 맞는 조건들이 다 높은 점수를 나오게 돼 있다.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. 돈이 많은 사람이 꼭 행복한 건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면 좋겠는데요. 양극화다, 이, 그 다음에 뭐 불평등이다 이런 것도 과거에도 있었지만, 그러나 이렇게, 이렇게 급속히 확대된 것은 IMF 이후예요. 그래서 저는 한국 사회가 IMF 이후 이전과 이후로 나뉜다고 생각을 하는데, 근데 IMF 이전하고 지금을 비교해 보면요, 일 인당 소득이 네 배나 지금 늘어났습니다. 그럼 그만큼 잘 살겠다는 얘기죠. 근데 과연 그러면은 IMF 이전과 지금 비교할 때 우리가 그만큼 더 행복해졌냐? 저는 오히려 그, 어, 더 불행해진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 옛날에 그 유행하던 드라마가 있었죠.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. 연탄불 갈고 저 이 살던 시대 얘기를 다룬 드라마예요. 이웃 간의 삶이 너무 좋은 거예요. 지금은 좀 미안한 얘기가 아파트에 대부분 살면서 어, 아래층에 누가 사는지 잘 모른다 그러잖아요. 어, 핀란드 사람들이나 부탄 사람들이 행복한 것은 가장 큰 이유가 뭘, 요인이 뭘까 생각해보면 역시 사회적 관계라 생각해요. 그러니까 이웃 사람들, 그러니까 가족 간에 또는 어, 친지, 더 나아가서 이웃, 그리고 뭐 더 크게 보면 사회 전체겠죠. 관계가 좋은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우리나라 국민이 이 성장에 대한 신화를 갖고 있고, 그 과거에 비교해 봤을 때 우리가 고도 성장을 통해서 물질적 삶이 획기적으로 달라졌잖아요. 저도 손자가 있습니다만 손자를 만나면 너무 즐겁고 한데 이거 GDP 안 들어가, 이런 것들은. 자연이 아름답고 문화가 높고 이런 것도 GDP 안 들어가잖아요. 저는 행복이라는 건 잘 지내는 것이, well being, 잘 지내는 것이죠. 웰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